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. <laughs> 네, 삼월의 어느덧 삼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일요일이고요. 어, 지금 시각은 밤 아홉 시 사십 분 즈음입니다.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, 네, 동네 아파트 입구에 유일하게 이렇게 큰 벚꽃나무 한 그루가, 오래된 벚꽃나무가 이렇게 있어서, 어, 정말 화려합니다. 화려해요. 음, 일요일 밤이니까, 네, 주말이 다 <laughs> 지나갔네요. 네, 월요병 생길라 한다. 어, 주말 동안에, 네, 진해만큼은 아니, 창원 진해만큼은 아니더라도 여기 제가 살고 있는 Daegu에도 벚꽃이 만발한 그런 명소들이 몇 군데 있어요. 어, 음, 두류공원? <laughs> 네, 두류공원에도 있고요. 어, 네, 코롱, 그 코롱, 어, 공연장? 네, 그 근처. 그리고 앞산공원. 여기 외지 사람들은 앞산공원이라 그러면 다 웃을 텐데 고유명사예요, 앞산공원. <laughs> 옛날 이름은 대덕산, 뭐, 뭐, 뭐 이렇게 산 복잡해요. 그게 산이 몇 개가 뭉쳐 있어서 아무튼 대덕산이라고 부르는 건데 지금은 그냥 고유명사로 앞산이라고 불러요. 거기 올라가는 길목도 카페 거리가 어, 여기 이런 것처럼, 네, 벚꽃으로 만발하답니다. 한 번쯤 가봤어야 했는데, 가봤어야 했는데 <clears throat> 주말 동안에 두 가지 이슈. 첫 번째, 비가 잠깐 왔죠. 토요일 날하고 비가 많이 왔어요. 그래서 가, 가보지를, 가볼, 가볼 엄두를, 네, 날씨가 이렇게 만발하고 꽃 안 떨어지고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. 네. 그리고 조금 아팠어요. 지금은 어, 부지런히 녹차 마시고 메밀차 마시고 우롱차 마시고 뜨거운 차들 마셔서 좀 가라앉혀 놓았는데 살짝 감기 기운, 네, 목 칼칼 가려 올라오고 지금은 뭐 차를 많이 마시고 물 많이 마셨더니 다 나았어요. 작년에는 음, <laughs> 진해 군항제 갔었는데 운 좋게도, 아, 올해는 지금 벌써 시작했는데도 뭐 진해 군항제 지금 뭐 애매한 모양이에요. 진해 군항제가 어, 이상기후? 네. <laughs> 이상기후? 네. 기후변화. 기후변화. 네.
Climate changing? <laughs> 예, 그런 것 때문에 처음에 기획했던 행사하고 뭐 거의 지금 아주 낭패가 난 모양이던데요. 벚꽃 펴야 되는데 안 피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음, 아무튼 Daegu는 때맞춰 잘 펴줬어요. 제가 살고 있는 곳은. 네, 이렇게 화려하게 어, 앞산공원 그리고 두류산 공원까지 못 가서 아쉽긴 하지만 네, 저렇게 여기저기서 촬영하시는 분들이 저 말고도 많이 있답니다. 아, 그만큼 화려해요. 음, 멋져요. 뭐 개체수가 많지 않아서 그렇게 이렇게 뭐 음, 고양이 보면 나오는 그런 네, 꽃대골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뭐 이게 어디예요? 집 근처에 이런 어, 아늑하고 고즈넉한 느낌의 아파트 이, 음, 이 아파트 이 안에서 이, 이런 테두리 안에서 예, 이런 거 있다는 것만 해도 thank you 하죠. 그냥 소소한 이런 즐거움과 음, 이런 행복에 감사하며 살아야죠. 뭐 인생 별거 있나요? 봄이 왔습니다. 봄이 얘들이 네, blossom. 채, 재밌네. 이게 개화도 blossom인데 얘들이 cherry blossom이잖아. Cherry blossom. 네, 벚꽃. 나중에 한번 공부해봐야 되겠어. 우리 왕실의 꽃이라 하는 오얏꽃. 이게 종이 이거하고 다를 텐데 생긴 건 비슷해. 그 일본에서 들여온 거 말고 우리 고유의 종이 있는 모양이던데 그것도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옛날에 제 은사님이 다시 태어나면은 자기 <laughs> 연구, 우리나라에서 알아주는 학자였는데 자기 공부하는 거 때려치우고 biology 혹은 네, 식물학 공부하고 싶대요. 조경학 이런 거. 어, 소소한 분이셔서 참 좋았는데. 아, 네. 아, 벚꽃입니다. 꽃이 폈어요. 봄이 왔어요. 네, 음, <laughs> 웬 앰뷸런스? <laughs> 네, 언제 끝날지 모르고 또 한번 그래도 진해나 아니면은 아쉬운 따나 Daegu의 유명한 그 코롱 공연장 있는 두류공원 근처 아니면은 앞산 대덕산 올라가는 길목에 그 화려한 꽃대, 그건 꽃대골 해도 되겠다 진짜. 아, 멋져요. 그냥 가볼까 싶긴 한데 일단은 네, 뭐 자꾸 음, 변명 없는 무덤 없다. 네, 어제 그저께 비도 오고 아팠고 나머지도 어떤 변명을 찾아도 찾을 것 같아. 네, 어, 벚꽃 보러 따로 가지 않았, 않은 변명을 어떻게 찾아도 찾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저를, 제 자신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. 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네, 지금은 네, 아름답습니다. 마침 오늘 휴일 공휴일 푹 낮에 낮잠도 자고 해서 정신도 맑고요. 네. 컨디션 좋을 때는 꽃이 눈에 들어오죠. 이렇게나마 올해 봄을 기념해 봅니다. 화려했던 이천이십사 년 봄날 어느 저녁 시간을요. 또 지나가면 돌아오지 않을 이 시간을 기념합니다. 감사해요.